이 새끼 이 집 아니면 이 집인데? 이 새끼. 아, 파쿠르가 안돼. 뭐야? 어, 미쳤나봐. 야, 여기서 뭐하냐? <laughs> 와우. 이거를 갑자기 나온다고? 아, 아시아 서버 초반에 킬 못 먹으면은 진짜 아예 못 먹는데. 근데 베린이기 때문에 괜찮아요. 이랬는데 고인물이었다. 개빡치는 거지. 눈은 안 풀렸는데 눈이 맑아 오늘. 아주 아주 맑아. 챙꺼. 오! 먹어야겠다.
오! 먹어야겠다. 둘 다 내꺼. 둘 다 내꺼. 에어드랍 둘 다 먹어야지. 내가 일독인 이유가 있었어. 어차피 나한테 보급을 던져줄 거기 때문에. 그랬어. 쭝쭝. 그러자? 함 쓸까? 함 써요? 그러자 쓸까? 함 써요? 그래 쓰자.
엘브이 다커님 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끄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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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덕. 싸게 thank you. 또 다른 드랍이 있었는데. <clears throat> 야, 쟤 잘한다. 샤쇼. Two tap. 저 나무니? 아, 망했다. 아, 내 건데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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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에미다. 시체, 시체 어디 갔어? 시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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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체. 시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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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체. 이, 이엽. 바닥에 이거 있고 육 배 있고 그리고 팔 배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하지만 인지를 하는 순간에 멈춰버리면 그만이다. <laughs> 결론, 욕심을 부려도 된다. 내 앞을 지나가겠네? 시체는 이미 먹었겠고 모니터 앞에 날파리가 날아다녔고 방금. 배그튜브에서 일 인칭 모드에서 삼 인칭 쓰는 핵인가 있던데, 근데 그게 버그일 수도 있고. 근데 일 인칭에서 삼 인칭 핵을 쓸 수가 있을까 과연? 서버 자체가 일 인칭하고 삼 인칭하고 서버가 다른데 나는 버그라고 생각하는데, 근데 버그였으면 다른 사람들도 많이 있어야 되는데 쟤 뭐야, 서버 자체가 다르거든. 또 있어 저기? 싸움이 안 끝났어? 길어. 찍어 누른다. 아, 그냥 내려갈까? 일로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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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생방 처음 안녕하세요.
이거는 위에 있어야겠다. 무조건 위로 잡힌다. 내 쪽 아닌 이쪽으로 잡힐 듯. 나 빼고 일곱 명, 저기 한 명 있고 나머지 여섯 명의 인원 파악이 안 되고 있고, 그러면은 일단 이쪽은 클린 거고 여기서부터 요쪽 조심해야 되고, 저쪽 하나, 이쪽 하나, 그죠? 그럼 세 명. 그러면은 네 명이 남았어. 근데 이렇게 뛰다가 순간삭 하나 더 있네요. 그럼 나머지 두 명만 찾으면 돼. 방금 들은 게 유엠피구 소리? 내 소리? 아, 무슨 소리? 어, 왜 다 저기서 싸워? 나 빼고. 얘 어디 갔어? 아니 뭐야? 개 잘하잖아 애들. 살았다. 아, 폭 막 이렇게 날아가고 있네. 씨. 저쪽에 하나 있는데 내가 얘를 빨리 잡고 빨리 내려가야 돼. 오른쪽으로 깎았어. 아니면 얘한테 죽어. 박스 어딨어? 박스 나만 안 보여? 여기 있네. 이쪽에 하나 있어. 백 퍼센트. 한 명만 찾으면 된다 이 말이야. 방법이 있죠? 안까지 들어와가지고 가장자리로 나가서 클리어를 해주면서 다시 들어가는 거야. 안 보이네. 집에서 나오고 이런 거 아니겠지? 파쿠르 하고 막. 헤어우. 날 쬐고 있나 어디서? 이렇게까지 안 보여. 여기 엄폐가 없는 걸로 아는데 나?
저게? 이게 살아? 호우. 어. 빠바빠빠바빠빠. 오! 빠바빠빠바빠빠. 나뭇잎 때문에 안 보이는데? 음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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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야, 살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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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이게 왜 맞죠? 너도 나도 와야 되는데? 아 진짜 조금 조금씩 아쉽다잉. 하, 짜자. 지지 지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
사크라이.
제가
유튜브 액명.
나서 유튜브 하이 유하.